밤가시새댁 임준일기 에피소드 네 번째. 안녕하세요. 밤가시 새댁이에요. 오늘은 시험관 시술 둘째 날 과정을 여러분께 공유해보려고 해요. 병원에 도착했어요. 난자가 얼마나 자랐을지 너무 궁금해요. 채혈도 끝! 둘째 날부터는 수납, 채혈, 초음파, 진료 순서로 진행돼요. 화장실 들렸다가 옷을 갈아입고 초음파 검사도 합니다. 모든 검사가 끝나고 진료실 앞에서 대기해요. 평일 낮인데도 사람이 진짜 많아요. 드디어 제 차례예요. 두근두근 진료실로 들어갑니다. 진료를 받고 나왔어요. 솔직히 조금 현타가 왔어요. 난소 나이 마흔두 살이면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기대할 수 있다는데 저는 지금 양쪽에 한 개씩만 보인대요. 정말 너무너무 속상하고 울고 싶지만 그래도 힘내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주사 용량을 두 배로 올려서 조금 더 자극을 줘보기로 했어요. 오늘 아침에 맞은 주사에 이어 반용량을 병원에서 추가로 맞고 갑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맞을 주사와 조기 배란을 방지하는 주사도 추가로 처방받았어요. 이틀 뒤부터는 이 주사도 같이 맞아야 한대요. 하루에 주사 두 방이라니, 배란된 난포가 두 개뿐이라니. 결과가 어찌됐든 이 과정 하나하나가 저에겐 큰 용기인 것 같아요. 과연 오 일 뒤 저의 난포수는 늘어났을까요? 밤가시 새댁의 다섯 번째 에피소드에서 계속됩니다.